오늘 이번 시간은 1951년생, 1963년생, 1975년생, 1987년생, 1999년생을 중심으로 한번 볼게요. 토끼띠라고도 하고 묘라고도 해요. 묘. 그 다음에 여기 묘자는 이렇게 써요. 가운데가 이렇게 쫙 열렸죠. 이제 봄의 문이 완전히 열렸다는 뜻이에요. 이제 묘월은 양기가 음기를 완전히 이기는 상태예요. 그렇지만 자연계에서는 뭐예요? 이미 겨울에 강했던 음기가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겠죠. 아직은 차가운 기운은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꽃샘추위도 이 시기에 나타나고 또 봄비가 내리고 나면은 아주 또 춥기도 하단 말이에요. 이 시기가 되면은. 그러니까 온도를 통해서 완전히 봄이라는 것을 못 느끼는 날도 있단 말이에요. 이 시기에는. 그렇지만 에너지로 볼 때는 양기가 4, 음기가 2. 그렇다는 건 뭐예요? 양기가 음기를 이제는 이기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양기의 현상이라는 게 뭐예요? 음기를 바깥으로 완전히 끌고 나오는 거죠. 그러한 기운이 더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만물이 성장을 하겠죠. 만물이 다양하게 뻗어나가겠죠. 자, 여기서 나중에 토끼의 기질이 나오고 토끼의 속성이 나온단 말이에요. 토끼의 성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음기라는 거는 물질로 존재하면서 양기를 잡아두는 기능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항상 띠를 공부할 때 띠 자체에서는 에너지를 관찰하기가 힘들다고 했죠. 그래서 시간 속에서 에너지를 관찰하는 연습을 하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는 뭐 사물에 대입해서 그 에너지를 파악을 하면 어느 정도 그 에너지가 좀 보인다고 했죠. 자, 그래서 오전 5시 30분부터 7시 30분까지가 묘시란 말이에요. 자, 이 묘시에는 양기가 이제 음기를 완전히, 그 어둠이 완전히 물러갔다. 그런 뜻으로 양기가 음기보다 우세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묘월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음력 2월이고, 좀 더 정확하게 알려면은 양력 3월 5일 경칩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언제까지? 4월 3일까지. 양력 3월 5일부터 4월 3일에 중요한 절기가 경칩이란 말이에요. 이 기간 안에 춘분이라는 절기가 있어요. 춘분. 밤의 길이와 낮의 길이가 같은 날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뭐예요? 낮의 길이가 점점 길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자연계에서도 음기보다 양기의 활동이 더 강해지는 시간이 되겠죠. 진짜 봄이 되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토끼달이 되면은 물론 음기가 내부에 있기 때문에 음기의 존재를 분명히 생각해야 되지만 이제는 양기가 바깥으로 마구마구 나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양기가 우세하다. 이것을 아셔야 되겠죠. 양기가 4, 음기가 2. 이거는 비율로 표현한 거니까 토끼띠는 양기가 우세한 에너지를 갖고 태어나는구나. 토끼띠의 에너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절기로 한번 알아볼게요. 양력 3월 5일부터 4월 3일까지가 토끼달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3월 20일 날 이후에 태어나는 토끼띠는 양기가 좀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3월 20일 이후에 토끼띠들은 좀 더 열이 많다든가 좀 더 활동성이 좀 더 강해진다든가, 토끼띠를 비교하자면, 토끼띠 안에서 비교하자면, 그래서 3월 20일 이후부터 추분, 가을철까지, 가을철에 추분이 있잖아요. 이 춘분에서 추분까지는 양기가 대단히 강해진단 말이에요. 그때 태어난 토끼띠들은 호흡기 건조증, 피부 건조증, 그 다음에 열이 많은 거, 이런 거를 좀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겠죠. 자, 토끼띠는 봄이 완연해진 거죠. 봄의 기운이 완연해지니까 뭐예요? 중심축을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봄을 열어준 것은 호랑이의 에너지고, 봄의 중심축은 토끼띠의 에너지란 말이에요. 토끼띠 에너지가 정상적으로 잘 발휘가 된다면 어떤 에너지가 작동하겠어요? 자기 역할에서도 중심축을 이뤄야 되고, 자기가 살고 있는 공간도 습한 공간이거나 너무 외곽진 공간이거나 이런 곳은 좀 피하라는 뜻이죠. 네, 토끼는 어느 정도 중심축을 갖고 움직이시는 게 좋겠죠. 네, 토끼 에너지 자체가 중심축을 담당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습하고 어둡고 그런 곳은 토끼띠의 건강에 좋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토끼띠 자체가 밝고 긍정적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만약에 어둡고 의기소침하고 말로 잘 표현 안 한다든가 아니면 행동을 잘 안 하고 누워있다든가 한다면 이 토끼띠는 상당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피곤해져 있다는 뜻이에요. 또는 우울감이 있다든가 자기가 하는 일에서 자기의 실력 발휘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토끼띠는 양기가 4, 음기가 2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표정이나 말투나 행동에서 이 사람의 에너지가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토끼띠의 에너지는 겉으로 표현될 수 있다.
그 다음에 토끼띠의 에너지 상태는 표현이나 말투나 행동이나 옷 입는 거나 이 사람이 활동하는 영역을 본다면 이 사람이 잘 나가는 사람인지, 이 사람이 여러 가지로 얽혀서 지금 현재 힘든 상황인지가 대부분 표출이 된단 말이에요. 그게 4대2의 장점이에요. 소띠는 잘 안 보여주죠. 호랑이띠는 3대3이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아직까지는 잘 모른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절기상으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양기가 4, 음기가 2라고 하는 이 현상, 양기가 점차 많아지잖아요. 이 겨울의 기운에서 사람이 내향적인 성향이 강할 거 아니에요. 겨울의 기운에 있는 사람들은 음기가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봄에 완연한 봄의 기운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외향적인 속성도 대단히 많이 나타나는 게 토끼띠의 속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속성들을 이해해야지 토끼띠의 외모를 보든 토끼띠의 직업을 보든 토끼띠의 어떠한 말투를 보든 어떠한 밝고 경쾌하고 잘 웃고, 그다음에 웃을 때 아주 대단히 아름답잖아요. 토끼띠가. 언어를 표출할 때도 대단히 긍정적이고, 이러한 현상들이 토끼띠한테서는 분명히 나타나야 되겠죠. 왜? 봄의 중심축이란 말이에요. 봄이라는 것은 행동하고 긍정적이고 외부로 표출하고 이런 에너지를 뜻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의 그 에너지가 잘 발휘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되겠죠. 토끼띠 자신도 자기 에너지를 알아야 되겠죠. 어떻게 표출할 때 가장 자기의 장점이 잘 발휘가 되는지를 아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가족을 알기 위해서 또는 자기의 배우자를 알기 위해서 또는 상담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토끼띠의 이 에너지를 이해하고 계셔야 되겠죠.